지금 일본 아이리스가 절정입니다. 이쪽 이렇게 예쁘게 피어 있어요. 데이지 옆에 피어 있고, 며칠 전까지는 꽃망울만 맺혔었는데 오늘 이제 막 피기 시작했어요. 이쪽에 이렇게 무리 지어서 많이 피어 있네요. 여기에 이렇게 숨어 있는 녀석들 참 신비로운 색입니다. 이쪽 아직 약간 덜 핀 애들도 있고, 아, 이쪽도 나비와 벌들이 계속 모여들고 있습니다. 휘버유가 아이리스 밭 옆에 지금 절정으로 피었습니다. 너무 예쁩니다. 이 옆에는 백합이 아직 안 피었어요. 이게 모양과 색이 다 조금씩 다릅니다. 벌들이 싸우고 있어요. 이쪽에는 아직 덜 핀 애들도 있고, 이게 제가 굉장히 좀 좋아하는 모양과 빛깔, 이쪽에 이렇게 많이 피어 있습니다.
처음에 미국 아이리스와 독일 아이리스가 예쁘게 폈었는데 그 아이들은 모두 지고 지금은 일본 아이리스가 절정의 아름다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렇게 다양한 종류의 아이리스가 피어 있습니다.